여기 보시면 4셀, 3셀, 2셀, 6셀, 5셀 balance charging 소켓이에요. 여기에 4셀짜리 배터리라면 여기에 꽂아주면 되고, 3셀짜리는 여기에 꽂아주면 되고, 2셀 여기에 꽂아주면 되겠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7.4V인데요. 2셀이에요. 하나, 둘, 2셀이죠. 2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여기죠. 어차피 이거에 맞게 다 나와요. 코드가 2셀이니까 이 케이블을 사용하는 거고, 3셀인 경우에는 또 다른 케이블이겠죠. 3셀인 경우에는 뭐 이렇죠. 3셀인 경우에는 이게 맞겠죠. 여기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다 케이블이 어차피 다 정해져 있어요. 3셀 케이블, 뭐 2셀 케이블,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이제 전원을 연결하고, 이 케이블이 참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 바나나 케이블하고 이게 T자형 케이블을 T 케이블 이렇게 연결해 줍니다. 연결해 주고, 지금 전원을 켜지 않았죠? 전원을 켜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빨간색이니까 플러스, 요 마이너스 검정색. 되게 쉽죠? 그리고 요거 JST 케이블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2셀이니까 2셀 칸에다가 연결해주고요. 전원을 연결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Program select LiPo 배터리라고 돼 있죠? 여기서 배터리 타입을 설정할 수 있게 돼 있는데요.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렇게 PB가 납인가요? 네. 여기 보시면 LiPo 배터리, 우리가 흔히 충전하는 충전기 같은 게 LiPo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LiPo 배터리를 선택을 한 다음에, 선택은 엔터예요. 엔터죠. 그리고 DC라는 이 두 번째 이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LiPo discharge, LiPo storage, LiPo fast charge, LiPo balance, 밸런스 충전. 우리는 밸런스 충전을 하기 위해서 이 기기를 삽니다. 그냥 충전할 것 같으면 웬만한 그 충전기로도 다 충전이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밸런스 충전이 돼 있는데요. 요거 한번 보시죠. 이게 1200mAh이기 때문에 1.2A 이하로 낮춰줘야 되는 거죠. 1200mA고, 여기 보시면 이 3셀 배터리 같은 경우 2700mA니까 2.7A 이하로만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200mAh니까요. 네, 보이시나요? 1200mAh. 그러면 1.2A로 맞춰줘야 돼요. 여기서 밸런스 차지가 됐죠? 그러면 엔터를 눌러요. 그러면 여기 1.3인데요. 자, 1.2A 이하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뭐 0.9를 해도 되고 0.8로 해도 되고 아니면 1A 또는 뭐 1.2A 맞춰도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좀 낮춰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0.9A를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2셀이에요. 2셀. 2셀이고 7.4V짜리죠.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군요. 2셀 7.4V가 설정이 됐어요. 그러면 엔터를 누르면 되겠죠. 엔터를 누른 다음에 지금 연결이 다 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엔터를 쭉 길게 눌러요. 그러면 배터리 체크 기다려보라고 나오죠. 그러면 기계에서 확인한 값이 2셀, 제가 설정한 값도 2셀 일치합니다. 일치하기 때문에 여기서 엔터를 한번 눌러주면 됩니다. 엔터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밸런스 충전이 되고 있죠. 밸런스 충전이 되고 있는데요. 2셀 밸런스 충전이 되고 있고, 여기 이제 충전이 다 완료됐을 때는 풀이라고 뜨는 것이죠. 엔터키를 누르면 충전이 되고 스탑 버튼을 누르면 꺼지는 거죠. 네, 다시 길게 누르면 다시 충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2셀, 2셀 정확히 맞나 보고 엔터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엔터를 눌러주면 충전이 되고 있고요. 이 세 번째 버튼, INC 버튼을 눌러보면 이렇게 4.12V, 4.11V. 요 한쪽은 없으니까 당연히 1셀, 2셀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 해당 디스플레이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건 뭐 그냥 끄는 거는 이렇게 하면 되고 계속해서 충전을 하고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충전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